성민 선수가 오늘 장갑을 꼈고요. 최성민, 이인재, 신일수, 박준희, 김태현이 이제 수비를 구성하겠고요. 홍동현, 박진섭, 최명희, 장혁진, 그리고 최전방에는 코네가 위치합니다. 뒤쪽에서 받아냈고요. 신일수 띄워줍니다. 코네 쪽, 하지만 수비가 먼저. 자, 바로 슈팅!
아, 와우!
막아냅니다.
지금은 정말 좋은 슈팅이었는데 제가 봤을 때 김영광 선수의 손끝에 살짝 닿으면서 골포스트를 맞은 것 같거든요.
어, 네. 그런 아찔한 장면이었어요.
지금은 김영광 선수의 손에 맞진 않았네요.
네.
그대로 골대를 강탈하면서 야속하게 나옵니다.
자, 뒤쪽에서 바로 때려주는데요.
와, <laughs> 이 최명희 선수도 내셔널리그 선수 예, 출신이긴 합니다만 중원에서 저렇게 떨어지는 볼에 대한 집중력 상당히 좋은 선수입니다.
네. 김준태가 비엘케이비치 쪽을 봤습니다.
잘 봤는데요.
가슴으로 봤고요.
자, 열렸어요!
비엘케이비치 골!
들어갔어요!
서울 이랜드의 선취 득점! 비엘케이비치의 시즌 두 번째 골이 귀중한 선취골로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자, 바로 이게 축구입니다. 과정적인 부분에서는 안산그리너스 선수들이 맹공을 퍼부었습니다만 단 한 번의 온 기회에서 비엘키비 선수의 가든 트래핑에 의한 마무리.
네. 지켜봅니다. 장혁진의 오른발 크로스 헤더!
자, <laughs> 지금 역그물이에요.
네, 옆그물을 때리고 말았습니다.
저희 중계석 각에서는 들어간 줄 알았거든요.
네. 아,
와, 지금은 정말 완벽한 헤드였거든요.
예. 아, 정말 예리했어요, 크로스도.
지금 뭐 킥이 들어오는 각도 상당히 예리했고요.
네.
신일수 선수가 정말 떠서 완벽하게 내리 찍었는데 방향성이 좋지 못
자, 그리고 여기서 주심의 휘슬 소리가 울리면서 전반전이 종료됐습니다. 전반전은 일 대 영이었습니다.
차지하는 비중이 커요.
그렇죠. 뭐 비단 뭐 이 클린시트를 기록하고 뭐 많은 선방을 보여주고 이런 것뿐만 아니라 정신. 어, 자, 여기서 코네.
자, 지금 완벽하게 속았고요.
장혁진 다시 한번 띄워주는데요. 헤더.
자, 지금 세트피스 상황에서 계속 지금 머리에 맞추긴 합니다만 아, 지금 골네트를 가르지 못하는 부분은 안산으로 답답할 것 같고요.
네. 자, 어떤 점이 조금 모자랐을까요? 자, 후반전 물론 아직 그리 많은 시간이 지난 것은 아닙니다만 안산이 확실히 엄청난 공세를 좀 퍼붓고는 있어요.
자, 열렸어요!
슛! 살짝 벗어납니다.
지금 임팩트는 정확히 맞았죠. 하지만 방향성이 있어서 좀 빗나가고 말았습니다.
그렇습니다.
공 지켜놓고 다시 시도를 합니다.
자, 이번엔 낮게 슛! 정면으로 가고 말았습니다.
와우! 지금은 김영광 골키퍼의 좋은 선방이었어요.
네.
괜히 김영광 김영광 하는 게 아닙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제 치고 올라가고 있는, 자, 여기서 라울에게 연결이 됐는데요. 라울!
위쪽으로 벗어납니다.
지금 장혁진과 라울, 라울과 장혁진 두 선수가 패스를 번갈아 받아가면서 좋은 모습 보여줬고, 라울 선수 장혁 선수에게 박수를 쳐주네요.
네,
그만큼 좋은 패스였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자, 바로 아크 정면 쪽으로 슈팅! 정면으로 가고 말았습니다. 오늘 이 세트피스 찬스 이번 장면에서는 어떨지 오른발로 띄워줍니다. 헤더! 날카롭게 박준희가 치고 올라옵니다. 박준희 바로 박스 쪽으로, 자, 침투에 들어왔어요.
자, 볼 떨어졌고요.
자, 슛! 자, 여기서 네, 또 수비에게 가고 말아요 이게.
<laughs> 오늘 서울 이랜드의 정말 뭐 안지호, 김재현, 전민광 선수 이 쓰리백 칭찬해주고 싶습니다.
네,
다시 이제 붙여야죠.
네, 김태현.
자, 이제는 공격수 하나의 수비수, 공격수 셋의 수비 둘입니다.
네, 둘이, 네, 그렇죠. 자, 이제 치고 올라가고 있는 서울 이랜드 박스 안쪽까지 들어왔습니다. 짧게 슛, 골!
들어갔어요.
추가골 서울 이랜드 조재, 조재환의 시즌 다섯 번째 득점.
조재환! 이래서 수비를 지향한 팀이 전반전에 선제골을 넣었을 때 후반에 공격적으로 몰아붙이는 안산그리너스의 배후 공간을 이렇게 노리면서 추가골을 할 수 있는 겁니다.
네. 아, 지금 완전히 열렸던 찬스였어요. 뭐 수비가 한 명밖에 없었고.
여기서 조찬호 선수가 우선은 예, 시야를 잘 확보를 해줬고 달려들은 조저, 조재환 선수에게 내줬고 완벽하게 논스톱으로 깔끔한 마무리.
네.
조찬호 선수가 밥 떠먹여줬죠. 떨어지면서 그대로 끝내네요.
예. 자, 그리고 이렇게 경기가 종료됐습니다. 오늘 최종 스코어 이 대 영으로 서울 이랜드가 안산 그리너스를 상대로 통산 전적 사 승 이 무 극강의 그런 페이스를 이어가고 있습니다.